안녕하십니까, 요맛만남입니다. 정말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다 잘 계시지예? 아는 동생이 내 살았는지 죽었는지 좀 그걸 해달라고 정의치르라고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 때문에 내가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 근처가 다 뭐 대학교 있고 고등학교 있고 그래가지고 그 원룸촌인데 그런다 보면 다, 다 원룸이라 해. 오래된 데도 있고 뭐 금방 지은 데도 있고 뭐 신축도 있고. 그런데 그 제가 있는 제가 있는 곳은 그래도 좀, 좀 연식이 좀 있어요. 솔직하게 쭉 들어가 보면 나오는데, 아, 제 방이 큰 게 아니고 뭐, 뭐 고시텔하고 비슷하지만 저 갬성 개안씨야 갬성, 예, 갬성 이래가지고 침대에다가 어? 딱 깔아놓고 좋아요. 그래도 이래 딱 하니까 완전히 조금은 좀 중국풍이 중국풍이 나죠. 어, 우아하이니? 아, 셰셰 뭐 이런 식으로, 아, 그런 또 좀 나는 것 같고, 예. 이 앞쪽이 화장실이고, 화장실은 좀 작아요 진짜. 아쉬운 게, 아, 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제가 솔직하게 이걸 좀 약간 개조를 했다만도 환기 잘 되고, 음. 여긴 참 좋은 게 이십사 시간 뜨신물이 나온다 하는 거, 추가 비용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유 돌리 돌리 그래가지고 화장실에 이것도 한 개 나눠보고, 혹시나 대구 내려오실 분 계시면 요 건너편하고 여기하고 돈 차이가 돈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 혹시 그 혹시나 대구 오실 분 계시면 제 있는 있잖아요. 이, 이쪽에 원룸 한번 봐보시고 더 비싼 데도 있고 방 넓은 데도 있다 하니까 보시고 한번 보십시오.
추가적인 비용은 뭐 안 받으신다 하니까. 그 제가 지금까지 있는 남자 혼자 있지만도 깔끔하게 잘 있거든요. 괜찮지? 그 남자나 여자나 혼자 사시기는 좋지 싶어요. 냉장고도 참 제일 처음에 작은 거 팔십 리터, 아니, 아니 팔십오 리터 있다가 지금은 백오십 리터를 바꿔주셨거든요. 더 바랄 게 없네. 삼족 두꺼비한테 아유 맨날 돈 좀 더 발, 더 좀 벌게 달라고 빌고 그렇다닙니다. 어쩌다가 이 새끼가 만원짜리를 뱉었네.